안녕하세요, 광명입니다. 어, 고객들이 태양광 센서 등을 낮에도 사용하고 싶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낮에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켰습니다. 네, 태양광 패널 연결을 하는 순간 네, 이제 밤낮 구분이 됩니다. 낮이라 꺼지고 밤이라 켜지고, 네, 이렇게 낮이라 꺼지고 밤이라서 켜지고, 밤낮 밤낮 이렇게 이제 이걸 밤낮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뒷면에 볼트 풀어줍니다. 볼트는 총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다 풀어주세요. 배터리를 밑으로 살 내려주고요. <clears throat> 선을 한번 제껴 보겠습니다. 밑에 기판 보이죠? 예, 이 기판에 보면은 왼쪽 상단에 보면은 영옴이 있어요. 저항 칩저항입니다. 네, 이 칩저항을 빼주면은 동작이 밤낮 구분 없이 낮에도 이 분리형 센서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물론 낮에도 다 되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네, 이 부분, 이 저항입니다. 이 저항을 빼주시면 됩니다. 빼는 방법은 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위로 같은 거, 뭐 니퍼로 이런 걸로 그 영음 저항을 아예 그냥 뭐 부수듯이 이렇게 잘라버리는 방법도 있고요. 어, 저는 이제 납땜으로 해서 이거를 빼도, 빼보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납땜으로 빼는 방법은 양쪽 끝단에 있는 패드 쪽을 양쪽을 다 묻히면은, 묻히면서 녹여주면은 빠지게 돼요. 그냥 자동으로 빠지게 돼요. 양쪽을 녹여요. 이렇게 툭 빠지죠? 네, 납을 떼는 이렇게 저항이 빠지게 됩니다. 간단하죠? 선을 정리해서 배터리를 넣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볼트를 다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트를 다 채우고 나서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이제 하늘로 향했을 때 어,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아래로 향했을 때도 불이 들어와야 되고, 이렇게 밤낮 구분 없이 예, 동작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전원을 켜고 어, 선을 꽂았습니다. 예, 밤이라서 당연히 되죠. 이제 낮인데 어, 됩니다. 낮도 되고 밤도 되고 낮도 되고 밤도 되고 낮도 됩니다. 또 밤도 되고요. 음, 낮에는 물론 충전도 잘 될 겁니다. 이렇게 밤낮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센서가 잘 들어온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이제 불이 꺼질 때 동안 기다렸다가 이제 사람이 이제 또 지나가면은 탁 켜지죠. 네, 이렇게 마지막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낮에도 되죠. 네, 충전 계속 되고 있습니다. 충전되면서.